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의 박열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구치가 <laughs> 영원하다. 계속 있는 치아다, 그 얘기죠. 바뀌는 치아가 아니다. 이제는 더 안 난다. 바뀌는 거 아니니까 이거 간수 잘 해라, 이런 뜻이에요. <laughs> 왼쪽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스무 개가 유치예요. 유치는 영구치가 나기 시작할 때까지는 이 스무 개 치아로 다 생활을 해야 돼요. 요게 이제 만 이십사 개월, 삼십육 개월 안에 스무 개가 나거든요. 이십사 개월 요때부터 만 육 세 정도까지는 이걸로 살아야 돼요. 근데 이 스무 개의 치아는 교체가 돼요. 언제부터? 만 육 세부터 십이 세까지, 초등학교 때까지 교체가 돼요. 그 다음에 그거랑 상관없이 뒤에 여덟 개의 치아가 더 나요. 그거는 육 세부터 십이 세까지 나오는데 원래 있던 치아가 아니고 새로 주는 치아예요. 그거 한번 볼게요. 예전 영상인데 만 육 세 때는요, 여기 보면은 아래 유치가 빠지고 아래 있는 두 개 먼저 갈고요. 그 다음에 큰어금니 양쪽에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네 개가 나서 여섯 개가 나요. 자, 근데 요 뒤에 요거는 바뀌는 게 아니고 생으로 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만 칠 세가 되면 아래 앞니 두 개 난 옆으로 또 두 개가 나요. 그러고 드디어 위에 앞니가 나와요. 몇 개가 나죠? 네 개가 나와요. 요게 만 칠 세예요. 그 다음에 만 팔 세가 되면 앞니 옆에 있는 두 개가 또 나와요. 요게 이제 육 세, 칠 세, 팔 세, 삼 년 동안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구 세, 십 세 동안에는 따로 바뀌는 치아가 없어요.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요때가 되겠죠. 평균적으로 이렇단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십일 세가 되면은 좀 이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송곳니, 작은 어금니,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송곳니, 작은 어금니, 그리고 위에 첫 번째 작은 어금니가 바뀝니다. 그 전에가 빠지고 바뀌는 거예요. 여섯 개가 나오고 만 십이 세 때는 정말 많이 나오는데 아래 둘째 작은 어금니, 아래 둘째 큰 어금니, 여기도 이제 위에 송곳니 나오고 위에 둘째 작은 어금니, 그다음 위에 둘째 큰 어금니, 요거는 바뀌는 거고 여기는 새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위에 송곳니 나오는 게 좀 느리죠. 그러니까 이게 자리가 없으면 얘가 덧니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요때 만 십이 세 때는 총 열 개의 치아가 나와요. 그러면 십이 세가 되면은 스물여덟 개가 나오는 거예요. 우리가 사랑니는 치아로 쳐요, 안 쳐요? 여기서는 안 친다는 얘기야. 사랑니까지 하면 서른두 개인데 그러니까 사랑니는 정상이 아니고 퇴화를 돼서 쓸 일이 없다. 그래서 다 뽑는 거잖아요. 그걸 빼고 이렇게 순서를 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쭉 보면 되는데 이때 알아두셔야 될 게 만 육 세 때 앞니 하나 두 개 교체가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교체가 아니고 생으로 큰 어금니가 난다 그랬잖아요. 엄마들이 이걸 모르고 저게 이제 처음 없던 자리에서 나오는 거니까 저 유치라고 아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이거 애들이 여섯 살, 일곱 살 됐는데 썩어도 그냥 나중에 또 나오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백 세까지 써야 되는 치아예요. 그러니까 충치 있거나 그런 관리를 하셔야 되고 양치도 잘해야 되고 그래요. 영구치 겹쳐 나오는 것도 있어요. 흔히 하는 게 육 세, 칠 세 요때쯤 됐을 때 앞니가 빠지고 보통 그 영구치가 나오거든요. 근데 유치가 있는 채로 그 뒤로 영구치가 나오는 거예요. 앞에 유치가 두 개 있는데 뒤에 영구치가 이렇게 나와. 이 네 개가 겹쳐 보니까 엄마들이 놀라죠. 근데 그거는 이렇게 놀랄 일은 아닌 게 그 앞에 나와 있는 유치는 거의 뿌리가 다 녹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지나면 빠지는 치아인데 그래도 좀 오래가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앞에 치과 가서 그 사진 찍어보고 그냥 빼주면 되고요. 그러면 빼주면은 뒤로 이렇게 쏠려있던 영구치 앞니 난 거는 혀 힘 때문에 앞으로 저절로 제자리로 와요. 그러니까 전혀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. 약간씩 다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나오는 시기 같은 거는 거의 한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차이 나요. 만 육 세 때 뭐가 어떻다 그랬는데 이게 그럼 이 앞니가 만 칠 세에 나도 이상한 건 아니에요. 전반적으로 치아가 좀 더딘 거죠. 빨리 자라고 늦게 자라고 있는 것처럼 그 시기가 다른 거기 때문에 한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정상으로 봅니다. 그런데 같은 아이에서 여기는 빠졌는데 여기는 안 난다 그러면 병원을 가서 사진을 찍어 봐야 돼요. 현상이 비대칭으로 발생한다. 앞니가 났는데 이쪽이 삼, 사 개월, 사, 오 개월 지났는데도 여기는 조짐이 안 보인다 라든지 이쪽에 작은 어금니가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열한 살 때 이제 나야 되는데 한쪽은 다 올라와 있는데 한쪽은 유치도 안 빠지고 그대로 있다. 그런 거는 이제 치과에 가서 봐야 돼요.
혹시 순서가 바뀌는?
순서가 바뀔 수도 있어요. 순서가 바뀌는 건 드문데 그 위치를 유지하면서 바뀌는 경우는 간혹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송곳니가 날 자리가 나야 되는데 송곳니가 안 나고 작은 어금니가 먼저 난다든지, 그러면서 송곳니가 작은 어금니 나야 될 자리로 난다든지 이런 경우가 드물게 있어요. 그래서 순서는 조금씩은 다른데 크게 다르다, 그런 경우도 봐야 돼요. 예를 들면은 작은 어금니 앞에 게 나고 나서 뒤에 게 나야 되는데 아직 안 나고 그 치아가 뒤로 와 있다, 이런 것도 있을 수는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환자들이 보기는 좀 어려워요. 시기는 볼 수 있는데 순서까지 보호자들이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게 좀 헷갈린다 싶을 때는 이제 치과를 가서 물어보셔야 돼요. 어쨌건 순서도 조금 바뀔 수 있고 시기도 좀 바뀔 수 있다. 이제 이런 경우죠. 유치가 빠질 때가 됐는데 너무 안 빠진다. 이쪽은 빠져서 새로 난다. 이쪽이 안 난 지가 한 육 개월 됐다. 그러면 와봐야 되죠. 그럼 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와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영구치가 다 나오고 있는데 유치가 빠져줘야 되는데 안 빠지고 같이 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그때도 한번 가보셔야 돼요. 그때 사실 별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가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런 두 가지 경우는 가보시는 게 좋아요. 그렇죠. 그렇죠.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이제 두 가지 경우인데 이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선천적 결손이라고 하는데 선천적 결손이 그래도 꽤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큰 앞니 옆에 있는 작은 앞니가 이제 나와야 될 시기인데 안 나와요. 유치도 안 빠져요. 그러면 치과에 가보셔야 되는데 가면은 그 밑에 치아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싹이 아래 이렇게 올라올 치아가 선천적으로 없다. 그럼 위에 유치가 안 빠지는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서 봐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있기는 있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매복이 돼 있어요. 왜냐하면 나올 공간이 너무 좁다거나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거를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. 만들어 주고 나올 수 있게 뭐 끄집어 당겨 준다든지, 심한 경우에는 잇몸뼈를 약간 마취하고 열어 가지고 당겨 줘야 된다든지 그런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죠.
열두 살 됐을 때 맨 뒤에 치아가 나오잖아요. 그게 사랑니 빼고 큰 어금니인데 그게 뒤로 나요. 막 엇갈려 나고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나오면은 그게 나중에 이제 교합을 방해를 하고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그 맨 뒤에 나오는 치아도 한번 체크를 해줘야 돼요. 만약에 그쪽 하나만 이렇게 엇갈려 난다거나 그러면은 씹을 때 똑바로 안 물리고 이렇게 틀어지거든요. 그런 걸 한 체크를 해줘야 되고, 또 선천적으로 치아가 아까 결손이나 뭐 매복돼 있다고 하잖아요. 묻혀 있는 게 왜 중요하냐면, 우리는 치아가 얼굴 형태를 제 위치로 이렇게 잡고 밸런스를 갖춘다는 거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, 안에 있는 치아들의 스물여덟 개가 쫙 고르게 배열되어 있어서 위아래 쫙 이렇게 얹혀야 돼요. 근데 치아가 없거나 매복이 돼 있으면은 아무래도 그게 제자리로 자리 잡지 못할 가능성이 커져요. 그럼 물림이 변해야 돼요. 왜냐면 이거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치아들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최대한 잘 물리는 쪽으로 가요. 그냥 내버려두면 안 물리거든요. 치아가 없거나 매복돼 있으면은. 그럼 물리는 쪽으로 가다 보면 얼굴의 변형이 일어나요. 기능 우선이기 때문에. 이렇게 틀어지면은 얼굴 왜곡이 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매복이나 선천적 결손은 신경을 쓰고 좀 봐야 됩니다. 이 아이들이 칠 세, 팔 세 요 정도 된 아이인데 여기 보면 이게 다 유치예요. 여기는 치아가 하나만 있는데 여기는 이 층으로 있죠. 위아래가 있잖아요. 얘가 지금 일곱 살, 여덟 살인데 벌써 영구치가 밑에 있어요. 교체되는 치아죠. 앞니는 어떻게 되냐면 이미 갈았어요. 구 세, 십 세, 십일 세 이때 이렇게 빠져야 되니까 밑에 대기를 하고 있는 거고, 이 뒤에 치아는 교체가 아니고 원래 처음부터 나는 만 육 세 때 나오는 큰 어금니 이거예요. 이 뒤에는 중학교 때 나오는 치아예요. 십이 세 때 아까 나온다는 치아 있죠. 이게 지금 안에 다 있어요. 자, 그럼 위에 유치들이 이제 빠져야 되잖아요. 그리고 위에 아래 영구치는 올라옵니다. 올라오니까 얘의 뿌리를 녹여요. 뿌리를 녹이면 다리가 이제 짧아지니까 흔들릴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서서히 녹여서 많이 다 녹으면 탈락 떨어져 나가는 거죠. 이 치아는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는 뿌리가 짧아져요. 여기가 되게 많이 녹아서 뿌리가 짧잖아요. 없어졌죠. 여기도 있던 거 앞니 빠진 거죠. 그 다음에 또 한 육, 칠 개월 다음에 볼게요. 그 다음에 빠질 치아는 어느 거냐면 여기 치아들. 여기가 이렇게 길었었는데 이게 더 올라오면서 짧아졌잖아요. 여기도 여기가 뿌리가 짧아져요. 여기도 짧아지고. 그 다음쯤 되면 여기도 다음번에 여기가 빠질 것 같아요. 그죠? 그 다음 여기 있던 치아는 어떻게 됐어요? 더 쭉 올라오죠. 그 다음쯤에 오면 여기가 빠지겠네요. 그죠? 여기도 좀 이렇게 올라오면서 요 남아있는 유치가 좀 짧아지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치아는 우리가 늦게 나오는 치아가 자리자리를 차지 못한다고 그랬잖아요. 여기서부터 원래 있는 영구치에서 영구치 요 사이는 다 교체가 되는 치아인데, 여기에서 여기가 길이가 모자르고 얘가 나올 치아들은 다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모자른다 그러면 나중에 나온 치아가 옆으로 삐져나오겠죠. 그게 송곳니고 어떤 작은 어금니 이런 거예요. 자리가 모자르면 여기서 이제 교정기 붙여서 뭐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유치하고 영구치가 나오는 순서나 이런 것들이 다 복잡해요. 그래서 인터넷 같은 데 보시고 어느 정도 알고 계시고 그 자료를 뒀다가 필요할 때 찾아보는 게 되겠죠. 그럼 아, 여기서 어느 정도 판단하시고 여기서 그걸 벗어난다 그러면 치과 가셔서 보셔야 돼요.
영구치가 중요하죠. 평생 쓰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고, 또 단순히 평생 쓴다기보다도 얼굴의 형태를 잡아주고 우리가 기능을 하고 외모를 잘 밸런스 있게 갖춰서 생활하는데 어떤 컴플렉스가 없이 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 치아가 빠지는 것만 신경 쓰지 마시고 안에 남아있는 치아가 잘 준비가 돼 있는지 보셔서 한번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고, 교정은 필요한 시기가 있긴 한데 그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 가서 치아 사진 하나만 찍어 보시면 이게 어떤 상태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. 교정 선생님한테 가볍게 상담 받아보시면 앞으로 계획 세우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